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야, 뭐 들어가는 입구에 그냥 차를 갖다 콱 막아놨네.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누가 막 차를 돌로 막 깨놨어. 야, 이거 뭐 차가 여기다 세워놓은 지가 예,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아요, 보니까. 예, 여기 보면 여기가 이끼가 이렇게, 예, 이끼가 이렇게 낄 정도니까 시간이 얼마나 많이 지났겠어요, 그죠? 야, 리얼하다. 여기 뭐 창고 같은데? 야, 이거 무슨 스티로폴에다가 건물을 짓다가, 예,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요, 보니까. 건물을 짓다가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. 여기도 프랭카드 같은 게 막 붙어 있는 거 보니까, 야, 이건 뭐 단지도 엄청나게 넓은데요, 보니까.
건물은 짓다가 중단된 지가 예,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야, 돈도 엄청나게 투자한 것 같은데 이제 샤시 들어가고, 예, 샤시 같은 거 다 들어가고 유리창은 안 들어간 것 같아요. 보니까. 여기 땅값만 해도 엄청나겠습니다. 보니까. 평, 여기 땅이 넓은데, 야, 저거는 뭐 큰 건물이 있네, 그죠? 공사가 중단된 지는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게 이렇게 됐을까? 일 층, 삼 층짜리 건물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을까요? 동수도 굉장히 많아요, 이게. 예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터도 굉장히 넓고 <laughs> 아, 예, 이쪽으로도 지금 보면은 집들이 한 동, 두 동, 세 동, 예, 계속 쫙 있습니다, 지금. 어휴, 야. 아카시들 나무가 자라가지고, 아, 따가라, 아, 따가라. 야, 공사 중단된 지도 굉장히 오래돼 보이네. 예, 오래된 것 같아요, 보니까.
어, 누가 여기다 페인팅을 막 해놓고. 여기가 이 층, 어, 이 층에다가 어, 삼 층은 못 올라가나? 어우, 여기 이끼 낀 거 봐라, 이거. 이런 거 보면은 시간이 많이 흘렀단 얘기네, 그죠? 야, 나 좀 전에 잘못하면 일로 나가다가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헛디디면 완전히 그냥 <laughs> 계단이 여기 있는데. <laughs> 여기가 빈지가 꽤 오래된 것 같죠, 그죠?
엄청 오래됐겠는데.
그죠? 이제 이끼 낀 거 보니까 예, 시간이 꽤 된 것 같아요. 여기도 뭐 단지가 엄청 넓은데? 그 터가 그죠?
어마어마하게.
어. 야, 이거 어쩌다 이래 됐을까?
입구에서 한참 걸었더라고.
어, 이 터가 굉장히 넓어요. 아휴.
돈을 어마어마하게 투자해 놓고 이게 완공도 못 해보고, 그죠? 하다가 여기는 삼 층이네. 내가 저기 저기 좀 전에 올라갔던데 저쪽에는 이 층인데, 예, 여기는 삼 층이에요. 야, 여기 땅값만 해도 엄청나겠습니다, 이거. <laughs> 땅값만 해도 무시무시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